예, 반갑습니다. 도라이바티비입니다. 어, 오늘 소개할 제품은 어, 삼성에서 나온 어, 노트북입니다. 오랜만에 삼성 노트북을 하는 것 같네요. 어, 제가 어, 저희 블로그 보시면은 노트북 수리한 건 참 많아요. 많은데 제가 일일이 영상을 다 찍기 힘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 그 조금 이런 그 저희가 공개를 하기 좀 힘든 부분도 있고 뭐 하기 때문에 그 적당선에서 저희가 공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뭐 모든 영상을 다 찍어서 <laughs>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예, 저희도 먹고는 살아야죠. <laughs> 자, 오늘 소개할 제품은 어, 그 삼성에서 나온 노트북인데요. 어, 엔티 오백 알 오에이치라는 제품입니다. 이 모델도 상당히 그 보급형으로 많이 그 판매가 됐던 모델이죠. 음, 최초의 불량은 어, 이, 그, 지금, 어, 여기 보이시는, 여기 지금 전원잭 보이시죠? 예. 중간에가 이렇게 부러졌습니다. 부러져서, 어, 이 상태로 그대로 그냥 사용을 계속 하셨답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이제 그 삼성 노트북 같은 경우에 이렇게 중앙에 있는 부분들이 잘 부러지는데, 이 부분이 부러지고 나면, 어, 보통은 이제 그 교체를 빨리 안 하십니다. 근데 어, 지금 이 학생 같은 경우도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 됐냐면, 어, 부러진 상태에서 계속 사용을 하셨어요. 계속 사용을 하다가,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충전잭이 꼽혀 있으면 이렇게 저렇게 막 흔들면서 이렇게 썼겠죠. 하다가 나중에 지금 보드가 나가버렸습니다. 나가버렸는데, 어, 일단 지금, 어, 전원 단자는 제가 미리 요렇게 지금 교체를 다 했습니다. 했고, 음, 단자 교체한 다음에, 어, 전원잭을 지금 꼽아 보니까 상황이 어떠냐면, 어, 요 뒤쪽에 있는 요, 어, 램프만 이렇게 깜빡깜빡 깜빡 거립니다. 근데 이제 정상적이라면 이렇게 파란색이 들어와야 되는데, 파란색이나 뭐 초록색깔 램프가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막 색깔이 막 왔다 갔다 변하면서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 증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음, 파워 서플라이를 지금 물려보니까 암페어가 아예 안 떠요. 예, 안 뜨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음, 점검을 한번, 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어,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예, 여기 지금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쪽이 플러스 쪽이고요. 어, 여기서부터 해서 좀 많이 건너갑니다. 여기 보시면 전원잭 앞부분에는 회로가 다 끊겨져 있습니다. 다 끊겨져 있고, 여기서 이 부분에서 저쪽으로 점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회로도 없는 모델들은 참 이 어디로 튈지를 몰라서 조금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음, 첫 번째로 제가 지금 점검을 해볼 부분들이, 어, 일단 그 충전 파트, 보통 이제 암페어가 안 뜨게 되면 거의 이제 충전 라인에 걸리는 쪽에서 아예 안 넘어가는 상황이 되는데, 어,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거 두 개가, 어, 첫 번째 에프이티입니다. 제가 한번 휴즈하고 한번 찍어 볼게요. 예, 들리시죠? 중간중간에 자꾸 손님도 오고 전화도 오고 막 그렇네요. 예. 어쨌든, 어, 지금, 어, 여기서 지금 이 에프이티 쪽으로 지금 바로 들어갔습니다. 예, 일로 바로 들어갔고, 여기서 지금 넘어간 다음에 이쪽에 보이는 것이 지금 전류저항이고요. 일단 자, 전기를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전기를 꼽아 보면, 음, 아, 일단, 어, 여기 보이시는 전류저항 쪽으로는 한, 어, 삼 볼트, 이 볼트에서 한 삼 볼트 정도가 걸리고 있습니다. 정상이 아니죠. 원래 이 두 에프이티로 넘어가서 여기까지 들어가게 되면 일단 뭐 십팔 볼트 정도가 걸려야 되는데, 어, 현재 안 걸리고 있습니다. 안 걸리고 있고, 음, 이 녀석의, 예, 게이트 전압을, 예, 측정해 보면 여기도 한 삼 볼트 정도 나오네요. 예, 마찬가지로 예, 이쪽도 그 정도 나오고요. 네, 그러면, 어, 결론적으로 그 이 모델의 그 충전 칩인 여기 바로 위에 있습니다. 이 비큐, 어, 이사칠팔공 피라는, 어, 녀석인데, 어, 어, 얘 안에도 일단 그 엘디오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엘디오가 내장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가 여기 걸려 있습니다. 얘가, 어, 드라이브를 걸어서 이 두 개로 동작시킨 다음 일로 이제 넘겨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음, 잠깐 좀 회로도하고 같이 한번 볼게요. 어, 이 모델은 참 회로도가 없어서, 어, 삼성 거는 사실 회로도가 정말 구하기 힘듭니다. 힘들고, 어, 저희도 지금, 어, 가지고 있는 거는 여기 데이터 시트입니다. 어, 데이터 시트 상에서, 어, 보시면, 어, 예, 이사칠팔공 에스 모델인데 이사칠팔공 피와 에스는 뭐 거의 호환이 됩니다. 예. 어, pin map도 똑같고요. 예.
음, 지금 보시면은 이십팔 번에 브이씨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씨엔 에이씨피, 어, 에이씨 드라이브, 에이씨 오케이. 여기 지금 에이씨 드라이브 쪽에서 일단 그, 어, 나와야지만, 어, 아까 보셨던 그 에프이티 두 개가 동작이 되겠죠. 네, 그 하전에는 이제 뭐 에이씨 detect하고 또 그런 것도 동작이 돼야 될 거고요. 자, 일단 쭉 보겠습니다. 쭉. 네, 눈이 좀 어지럽죠. 예, 예. 조금만 더 키워 볼게요. 예, 지금 보시면, 음, 어, 에이씨 detect 일단은 먼저 체크할 거 에이씨 detect하고 그다음 브이씨씨 정상적으로 들어와지는지 일단 체크를 해봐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아까 그 제가 그 쟀던 에프이티 바로 앞에서 쟀던 저항 두 개가 지금 알 삼 번, 알 사 번 요 두 개입니다. 예, 에이씨 드라이브에 걸리는 거 하나, 씨엠에스알씨에 걸리는 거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 부분은 일단 못 넘어갔습니다. 지금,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음, 어, 이까지 지금, 음, 에이씨엔 에이씨피까지 지금 넘어가게 되면은 여기서 지금 전류저항이 하나 걸리는데 이쪽에가 거의 십팔 볼트 정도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나와줘야 되는데, 어, 일단은 현재 한 삼 볼트 정도밖에 출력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어, 체크할 것은, 어, 에이씨엔 에이씨피하고, 아, 에이씨엔 에이씨피는 아까 재봤으니까 뭐 이건 뭐 별 필요 없고, 에이씨 detect, 에이씨 드라이브, 씨엠에스알씨, 그 다음에 에이씨 오케이 뭐 요렇게 체크해보고, 여기 알이지엔 돼 있는 거 여기 레귤레이터니까 요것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일단, 음, 예, 조금 어두우니까 조명을 조금 켤게요. 예. 자, 일단, 음, 예, 지금 이 pin map을, 어, 보여드릴게요. 자, 이십팔 번이 지금, 어, 브이씨씨 라인입니다. 이십팔 번 같으면, 예, 여기죠. 어, 여기 지금 이 저항들하고 연결되어 있네요. 여기 콘덴서에서 재는 게 낫겠네요. 예. 예, 이쪽은 지금 십팔 볼트 정상 출력됐습니다. 출력됐고, 그 다음에 뭐 에이씨엔 에이씨피도 찍어 볼게요. 예. 아, 이쪽은 역시, 예, 한 삼 볼트 정도, 예, 걸립니다. 걸리고, 음, 그 다음에 씨엠에스알씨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죠. 예.
아, 여기도 한 이 볼트 정도 걸리네요. 이 볼트 정도 걸리고, 그 다음 제일 중요한 에이씨 드라이브, 예, 여기도 한 삼 볼트에서 이 볼트 정도 왔다 갔다 하네요. 음, 그리고 육 번이 지금 에이씨 detect였는데, 예, 여기도 한 이 점 몇 볼트 정도에 걸립니다. 자, 그리고, 어, 이십사 번이 그 알이지엔이니까, 예, 여기네요. 여기는 지금 오 점 칠 볼트 정상으로 나옵니다. 음, 자, 그러면, 어, 일단 여기 회로도에 보신 것처럼, 음, 브이씨씨 쪽은 들어와졌고요. 어, 에이씨엔, 에이씨피는 비정상이고 씨엠에스알씨, 에이씨 드라이브 다 비정상입니다. 이, 이, 이런 부분들이, 어, 조금, 어, 출력이 안 되는 게 지금 여기 에이씨 드라이브 쪽에서 일단 출력이 돼야지만 에이씨엔, 에이씨피도 정상적으로 들어올 거고요. 어, 씨엠에스알씨 같은 경우에도 예, 보시는 것처럼 에이씨 detect는 그냥 여기서 바로 내려온 거니까 이건 뭐 크게 상관없을 거고요. 브이씨씨도 지금 여기 에이씨 detect하고 같이 물려져 있고, 그 다음에 에프이티 두 개 넘어가게 되면 이쪽으로 지금 넘어가게 되는데, 어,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에이씨 드라이브 지금 전혀 동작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어, 조금 웃기는 게, 이게 제가 지금 전원 잭을 갈고 나서 몇 번 이렇게 한 세 번, 네 번 이렇게 계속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다 보니까 한 번씩 정상으로 돌아올 때가 있어요. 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음, 어디선가 문제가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잭을 넣었다 뺐다 하는 순간에, 어, 어떨 때는 들어오는 걸 봐서는 이 비큐 칩이 지금 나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비큐 칩 같은 경우에 지금, 어, 사 번은 에이씨 드라이브인데 에이씨 드라이브 단에 있는, 어, 그쪽 부분은, 음, 잭을 여러 번 이렇게 뺐다 넣었다 하다 보면 정상적으로 들어와요. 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어, 이 아이씨 자체는 지금 불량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가능성이 있을 만한 녀석이, 어, 얘 자체의, 어, 냉납이라고 그러죠. 어, 납이 좀 떨어졌든지 아니면, 어, 여기 걸려져 있는, 어, 저항의 불량이나 아니면, 어, 뭐 저항 자체의 냉납이나 이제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자, 이 정도만 설명을 해드려도 대충은 다 아시겠죠. 예. 일단, 어, 영상을 좀 짧게 짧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일단 수리를 끝내놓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으로 보면 참 짧은데 사실 이런 그, 어, 뭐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런 냉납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저항 종류가 죽었을 때 이 찾는 게 사실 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뭐 그 확실하게 확 나가버리면 차라리 찾기가 쉬운데 이런 식으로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부분을 찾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제가, 음, 일단 뭐 답부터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어, 지금 비큐, 어, 요 칩에, 예, 냉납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씨엠에스알씨하고 그 다음에, 어, 엘시디, 엘씨 드라이브 쪽에 걸려져 있는 이 저항 두 개가, 어, 일단 나갔습니다. 예, 예, 결론적으로 하나, 둘, 세 개의 불량입니다. 어, 이 비큐 때문에 일단 뭐 떨어졌다 붙였다 한 상태였고요. 이거, 이거 두 개도, 어, 그 정확하게 말하면 이것도 냉납이에요. 이게 하나, 둘, 세 개가 다 냉납입니다. 예, 예, 해결은 끝이 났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어, 여기 보이시는 이 테스트봉 사이즈만한 저항입니다. 테스트봉 끝에 정도 사이즈 되겠죠. 예, 찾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자, 그럼 한번 결과를 한번 볼까요? 자, 일단, 예, 전원을 꼽으니까 지금 암페어가 영 점 영일 정도 나오고요. 예, 정상적으로 불도, 예, 초록색으로, 예, 들어와졌습니다. 자, 살짝 한번 전원을 한번 눌러볼게요. 예, 암페어 올라가시는 게 보이시죠? 예, 칠 점 칠 점대까지 올라가네요. 예, 팔 대까지 올라가네요. 예, 정상적으로, 예, 부팅이 된 상태입니다. 램프도 지금 파란색으로 바뀌었고요. 제가 지금 방열판 안에서 일단 빨리 뺐습니다. 자, 오늘은, 어, 삼성 노트북을 한번, 어, 수리를 해봤습니다. 뭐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laughs> 부분까지는 그냥 보여드리려고 노력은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민감한 부분들까지는 사실 저희도 공부하기 힘든 부분들이 좀 많습니다. 예. 뭐 사실 뭐 욕심 같아서는 뭐 이런저런 부분 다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도 솔직히 좀 있긴 있지만, 어, 뭐 이 같은 비슷한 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그런 부분들까지 다 보여드리기는 사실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좀 양해를 해 주시고요. 어, 여기 그 보시면서 따라서 하시거나 공부하시는 데 조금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보여드리는 거니까, 예.
아, 어쨌든 뭐, 예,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 좋아요 이 종 세트로 부탁을 드리고요. 어, 다음번에는 조금 더, 어, 재미있는, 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도라이바 티비였습니다.